화이트 옐로우 3쿼터 30대 18로 옐로우 3, 16으로 30 옐로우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놓쳤다. 몰라.
우리가 피었어!
몰라, 몰라, 몰라. 못 봤어. 이거 얘기하다가 못 봤어. 아유, 까비.
15, 15초. 아, 저렇게 먹고 싶은데.
Good shot. Good shot.
내 머릿속은 저거였는데.
백판 노려서 그래, 저희 다. 저 형이랑 저랑 둘 다 백판 노려서 그래.
클린 슛이었는데.
<laughs> 그래, 좀 저렇게 다부지게 해야 돼, 쟤는. 쫄아갖고 하면 안 되고. 준이라 쫄지 마라. 준이라 쫄지 마라.
없다, 아파하는데? 자기가 무서워.
자이언트가 좀 빡세긴 하다. 잘 뺐다.
던져야 돼. 14초. 아이, 좋아, 좋아. 흐름 좋아. 잡자, 잡자. 킥볼, 킥볼. 14초요. 쟤 저리로 가. 일로 가야지.
잘 바꿨다.
오, 흐름 좋다. 지금 옐로우 흐름, 아, 저 화이트 흐름인데?
아이고.
아이, 14초, 14초. 오! 아! 불안불안하다.
뭔 정확히 안 보였어.
이거는 상준이가 조금만 빨랐으면 딱 긁었는데.
쏘다? 아이고. 아이, 저 패스는.
저런 패스는 나 안 좋아.
어이, 자기가 선수 스텝 나왔으면 다 여덟 개, 여덟 개!
와, nice!
오! 오! Nice, nice! 오!
Nice!
Nice다, 이건 진짜. 아, 진짜 농구 잘하는 스텝.
잘했다 지금.
진짜 농구 잘하는 스텝처럼.
이거 너무 심하다, 너무.
14초!
영현이 형도 이게 좀 있네.
아니, 괜찮을 인정해주네. 3, 흐름. 까비.
좋다.
어우. 과염샷에 쫄았나요? Nice! 아유! 이걸 넣어줬으면!
여긴,
그러니까 분위기가 완전 오는 거 아닌데.
고마한테 쫄았다.
Nice!
Nice, 잘 줬다.
어이, 김민호 nice 패스! 잘 봤다, 잘 봤다. Nice 패스. 8점 차!
잘 줬다. 잘 줬는데.
쫄다, 쫄다.
그러게, 맞아.
오! 야, 수비 잘했는데 그걸 넣어버리네. 여섯 개, 여섯 개! 다 잡았어! 어이! 아이, 좋아!
희수 형 nice. 잘 쐈다.
그래, 그건 쏴야 돼.
잘 쐈다, 잘 쐈다.
Nice. 저렇게 한두 방씩만 해주면 되는데.
<laughs>
딴 거 하지 말고, 진짜로.
내가 좀 적극성 갖고 공격하긴 하자.
공격해야 돼.
너무 공격해야 돼.
Nice!
아, 좋았다.
와!
아, 기룡이 형 nice 패스.
르브론인 줄.
오, 패스 좋았다, 이거.
와, 씨, 르브론인 줄.
저거 안
잘 뺐다.
던져.
민용이 형도 안 써. Nice! 아우! 준일이 nice. 플라이트 오빠이. 플라이트 오빠. 아, 근데 화질이 깨지지?
플라이트, 플라이트.
잘 팠다, 잘 팠다.
9, 8,
Good shot. Nice.
14초.
벌었네.
Game clock 40초. 공격 시간 14초. 던져봐. 준비, 잘 뽑았다.
Good shot. Good shot, good shot. One shot. One shot. 형, 벌려서 떠줘, 벌려서 떠줘.
13초, 12초.
쭉 가, 쭉 가.
Nice. 잘 줬다. 3초, 2초, 2초. 45 대 30.
Yellow 45, white 30.